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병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날려버릴 준비 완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손발톱 무좀이다.
바르지오 네일라카.
매일 바르기 귀찮다.
바르지오 원스.
증상이 다양하다.
바르지오 모두 크림. 어떤 무좀도 다다다 다 바르지오.
우리 해외여행의 A to Z. 미키야모 오프로. Hello, I'm 오프로. Yeah! 私は오프로です.
물가 안정은 예상보다 오래 걸릴 수도 있다. 그리고 현재 뭐 이 퍼센트로 해당 뭐 도달하고 있는지 얘기하기 조금 이른 감이 있다라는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데이터 긍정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통화정책 관련돼서 신중하게 하는 게 맞다라고 합니다. 수 있다. 통화정책 신중하게 진행해야 한다. 최근 데이터 긍정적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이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우선님 왼쪽에 눈이 너무 부시네요.
네, 제이치니 형 감사합니다. 왼쪽에 눈이 부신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죠? 네, 콜린 쇼제 이게 다예요.
다음 놓친 얘기가 뭐가 있을까요? 엔비디아 소식이 있을까요? 엔비디아 오늘 로젠블랏에서 목표가 이백 불 올렸는데 얘네가 뭐라고 했냐면 야, 소프트웨어 때문에 더 간다 이랬어요.
제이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엔비디아가 반짝반짝.
엔비디아 주주분인 거, 에, 엔비디아 주주분이시죠? 네, 축하합니다. 그리고 후원 감사합니다. 펜터님도 어서오세요. 우선 이 시가총액 보는 순위 보는 사이트 있을까요? 드릴게요. 홈페이지 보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트레이딩뷰에서 볼 수 있고요. 조금 인포그래픽 쪽으로 잘 돼 있어요. 링크 지금 남겨드립니다. 이렇게 남겨드렸어요. 델은 왜 오를까요? 델은 어제 모건스탠리에서 매수 의견 받는 것도 있고 어저께 델 인터뷰, 델 회장의 인터뷰가 있었는데 뭐 그것도 영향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So yes, we're gonna see some generational companies that are getting farmed right now, just like we have in previous platform shifts. We're also gonna see a lot of very
에이에스오 캐리어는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에이에스오는 현재 나온 뉴스가 없고요. 캐리어도 나온 소식이 오늘은 없습니다. 테슬라는 갑자기 왜 오를까요? 테슬라 갑자기 반등하나요? 근데 테슬라 현재 속보로 보여지는 뉴스는
Take on the likes of Venmo. That's next. Speaking of payments, we understand that down its Pay Later program, which let customers make purchases
음... 없어요. 네. 엔비디아 소프트웨어는 쿠다 말하는 걸까요?
in
그건지 현재
We're off by one point three percent. A lot of news around.
로젠블랏에서는 어떤 소프트웨어라고 얘기는 안 하고 하드웨어 장점을 더, 더 하드웨어 장점을 더 보완하는 소프트웨어가 있다. 향후 십 년 동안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전체 매출 구성비가 올라갈 거다 하는데요. 소프트, 소프트웨어에 대한 매출이 올라갈 거라고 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매출이 올라갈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쿠다를 얘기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소프트웨어 매출이라고만 보이네요. 에이엠디는 소식이 있을까요? 에이엠디는 따로 나온 소식이 없습니다. 네, 오늘 에이아이 피씨 출시하면서 영향을 받고 있는 건지 정확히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는 뉴스는 없네요. 아델릭스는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아델릭스. 아델릭스는 현재 체크된 뉴스가 없습니다. 원전주가 강한데요. 뉴스케일 뉴스 있을까요? 뉴스케일 오늘 현재 보여지는 뉴스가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